우리나라는 분리수거를 굉장히 철저하게 하는 편이죠. 각종 통계자료나 그래프를 보면 한국은 분명히 다른 나라에 비해 재활용률이 높은 환경 선진국입니다. 한국의 재활용률을 쭉 보면 대체로 60% 정도에 수렴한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이것은 어디까지나 국제 기준에 따른 것이 아닌 우리나라의 자의적 기준에 따른 결과입니다. 그러니까 이 통계 수치는 과장된 부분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게 구체적으로 어떤 것이냐, 쓰레기를 소각할 때 뜨거운 열이 발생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열도 에너지인데 그냥 버리기 아까우니까 거의 모든 나라에서는 쓰레기가 소각될 때 발생하는 이 열을 하나의 에너지로 이용하기 위해서 이 열을 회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국제 기준에 따르면 이것은 단순히 소각행위에 지나지 않지만 우리나라에서는 이것이 재활용으로 분류가 됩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소각을 하더라도 거기서 발생하는 에너지를 어쨌든 재활용이지 않았냐, 뭐 요런 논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튼 이런 이유로 한국만 유독 재활용률 통계가 뽀샵 처리가 된 것인데요. 그래서 전문가들은 이런 통계적 과장을 드러내고 나면 한국의 실제 재활용률은 40%에서 50% 사이가 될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뭐 사실 이 정도만 해도 다른 나라에 비해 굉장히 재활용률이 높은 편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통계의 과장을 감안해도 여전히 우리나라는 재활용을 잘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다른 나라 여행만 좀 가보면 아, 우리나라가 분리수거를 굉장히 열심히 하는 편이구나, 뭐 이런 걸 몸소 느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떤 이유로 지금처럼 분리수거를 꼼꼼하게 하게 됐을까요? 우선 먼저 기본적인 용어 정리부터 해보겠습니다. 분리배출과 분리수거는 엄연히 다릅니다. 우리가 쓰레기를 버릴 때 종이, 플라스틱, 캔으로 각각 분류해서 버리지 않습니까? 이렇게 분류해서 버리는 걸 분리배출이라고 하고, 그렇게 분리배출된 쓰레기를 각 지자체나 민간업체에서 수거해가는 것을 분리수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일상적으로 분리수거한다고 말하는 건 사실은 잘못된 표현이죠. 우리는 분리배출을 하는 거고, 분리수거는 말 그대로 우리가 분리한 쓰레기를 각 지자체나 민간업체에서 수거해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분리배출을 하게 된 데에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좁은 땅덩어리입니다. 쓰레기는 처리되는 방식이 굉장히 단순합니다. 할 수 있으면 재활용을 하던가, 아니면 태우던가, 아니면 땅에 묻던가, 이 세 가지 중에 하나입니다. 뭐 물론 음식물 쓰레기의 경우는 조금 다르죠. 그런데 미국이나 중국, 유럽 국가들을 살펴보면 전부가 쓰레기 처리를 매립이나 소각에 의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매립할 땅도 많고 소각할 땅도 많으니까. 예를 들어 미국 전역에는 2622개의 매립지가 존재하고 이 중 1000개가 넘는 곳이 여전히 운영되고 있습니다. 또한 나라별로 쓰레기 처리에 있어서 소각과 매립을 합친 비율을 살펴보면 이렇듯 우리나라에 비해 주요 국가들이 월등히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나라들은 쉽게 말하면 쓰레기를 굳이 분리배출을 하고 뭐 그런 것보다 땅도 넓고 사람이 안 사는 곳도 많겠다, 냅다 그냥 쓰레기를 묻어버리고 태워버리는 손쉬운 길을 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사정이 다르죠. 뭐 잘 아시다시피 땅도 좁을 뿐더러 다른 나라와는 달리 인구 밀도가 매우 높고 온갖 산업시설이 이 좁은 땅덩어리에 모두 몰려 있습니다. 그래서 단위 면적당 배출되는 쓰레기 발생량은 세계 최고 수준인데요. 우리가 미국과 비교해보면 단위 면적당 배출되는 쓰레기 발생량이 우리나라가 7배가 더 많습니다. 그만큼 인구 밀도가 높다는 얘기죠. 그런 이유로 우리나라는 미국보다 쓰레기 위기 지수가 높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의외죠. 음식물 쓰레기와 일반 쓰레기를 구분 없이 버리는 게 일반화되어 있는 미국보다 우리나라가 쓰레기 위기 지수가 더 높다니 쉽게 납득이 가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미국은 땅이 넓어서 쓰레기 처리 시설이 안정적으로 운영된다는 점, 인구 밀도가 우리보다 낮아 단위 면적당 쓰레기 발생량이 적게 발생한다는 점이 이런 결과를 낳게 되었습니다. 그에 반해서 우리나라는 땅이 좁아서 쓰레기 처리 시설이 절대적으로 부족하고 인구 밀도가 높아 쓰레기 발생량이 많아 쓰레기 처리에 보다 불안정한 위치에 있습니다. 심지어 우리나라의 연간 쓰레기 양은 매년 늘어나고 있죠. 2021년 기준 우리나라의 연간 쓰레기 양은 2억 톤에 달했는데 이것은 10년 전과 비교하면 1.5배나 증가한 수치입니다. 또한 한국환경공단에 따르면 하루 평균 폐기물 발생량이 이렇게 매년 늘어나고 있습니다. 상황이 이런지라 우리나라는 분리배출을 통해서 재활용을 할 수밖에 없는 입장에 있는 것인데요. 쉽게 말해서 분리배출에 관해서는 선택의 여지가 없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분리배출을 한다고 해도 모든 쓰레기를 재활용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20-30% 정도는 매립을 하고 있는 것인데요. 우리나라에서도 매립을 하나? 이렇게 뭐 의아해하실 수도 있는데 없는 땅을 짜내가지고 불가피하게 매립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숨막히는 환경 속에서 어떻게 한가하게 쓰레기를 미국 시민들처럼 막 버리겠습니까? 그죠? 그렇다면 당연히 정부는 시민들이 분리배출을 최대한 잘할 수 있도록 그에 최적화된 제도를 짜야 됩니다. 우리나라는 왜 분리배출을 잘하게 된 것일까? 여기서 두 번째 이유가 나오는데 사실 여기가 핵심입니다. 바로 1995년 우리나라는 쓰레기 종량제를 도입했습니다. 쓰레기 종량제는 지금도 시행되고 있으니까 잘 아시겠죠? 간단하게 얘기하면 분리배출이 되는 건 분리배출을 해서 재활용이 되도록 하고 그게 안 되는 일반 쓰레기는 종량제 봉투에 버리도록 하는 게 이 시스템의 골자입니다. 우리는 종량제 봉투를 직접 돈 내고 사야 되는데요. 쓰레기를 버리는 데 따른 세금입니다. 왜냐하면 종량제 봉투로 버리면 지자체에서 알아서 수거해 가니까 뭐 그 정도 비용은 부담해야겠죠. 이 시스템은 금세 분리배출, 분리수거를 촉진시키고 확산시켰습니다. 왜냐하면 재활용이 되는 쓰레기까지 아무 생각 없이 종량제 봉투에 버렸다가는 종량제 봉투를 하나 더 사는 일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재활용이 되는 거는 최대한 분리배출을 하는 게 본인한테 이득이란 얘기죠. 또한 좁은 국토와 높은 인구 밀도, 중앙집권화된 한국 고유의 시스템은 새로운 정책이 단기간 내에 정착하고 확산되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되려 이 조건들이 이런 순간에는 긍정적인 역할을 하는 거죠. 이런 이유들로 인해서 종량제는 금세 퍼져나갔고 쓰레기 배출량에 비례해서 사용자에게 부담을 지게 한 것이 이 정책의 핵심이자 목적이었습니다. 그 결과는 아주 성공적이었는데요. 환경부에 따르면 쓰레기 종량제 실시 이후 10년 만에 총 폐기물 발생량은 23% 감소되었고 재활용량은 175%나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환경부는 쓰레기 종량제 실시로 인해서 쓰레기 발생량 감소, 재활용품 증가, 쓰레기 처리 방법의 전환 등의 긍정적 효과가 발생했고 국민들의 생활 쓰레기 배출에 대한 의식이 선진적으로 전환되었다고 전했습니다. 이렇듯 한국에서 분리배출, 재활용이 일상적으로 자리 잡기 시작한 데에는 쓰레기 종량제의 제도적 도입을 빼놓고 설명할 수 없습니다. 이것이 터닝포인트가 되어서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것인데요. 그런데 여기서 이런 의문이 들죠. 그렇다면 95년 종량제를 실시하기 이전에는 어땠는가 하는 것을, 95년 이전의 제도는 매우 불합리했습니다. 우리가 쓰레기를 버리는 데 따른 세금은 지금은 종량제 봉투값이 그것을 대신하지만 95년 이전에는 재산세나 건물 면적을 기준으로 쓰레기 수거료를 매겼습니다. 그러니까 배출된 쓰레기 양을 기준으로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사는 집의 크기, 재산 규모에 따라서 쓰레기 수거료가 매겨진 것입니다. 사실 이건 굉장히 불합리하죠. 왜냐하면 큰 집에 산다고 해도 쓰레기가 별로 안 나올 수도 있고 반대로 작은 집에 살아도 쓰레기가 많이 나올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걸 다 제껴놓고 큰 집에 살고 돈이 많다는 이유로 쓰레기 수거료를 많이 부담하고 그 반대의 경우에는 쓰레기 처리 비용을 적게 부담하는 것은 부당해 보입니다. 사실 이 조세 제도의 밑바탕에는 이런 생각이 깔려있는 것인데요. 돈이 많고 집이 크면 소비를 많이 할 테니 쓰레기가 많이 나올 것이고, 돈이 없고 집도 작으면 무언가 소비할 수 있는 능력도 없을 테니 쓰레기가 별로 나오지 않을 것이다. 뭐 요런 논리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산세, 건물 면적으로 쓰레기 수거료를 책정하면 나름 합리적으로 현실을 잘 반영할 수 있다는 생각이었는데요. 그런데 현실은 전혀 그렇지 않죠. 이 제도는 치명적인 부작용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재산이 많은 어느 미혼의 남성에게 쓰레기 수거 비용으로 100만 원이 청구되었다면 이 사람은 어이가 없을 것입니다. 아니, 나는 혼자 살고 집에 쓰레기도 얼마 안 나오는데 쓰레기 수거 비용으로 100만 원이나 청구된다고? 돈이 많다는 이유로? 이왕 이렇게 된 거 쓰레기를 많이 버릴수록 이득이다. 이런 보복성 심리가 싹트게 됩니다. 그에 반해서 재산이 별로 없는 사람들은 주구장창 쓰레기를 버려도 쓰레기 수거 비용이 적게 나올 테니 쓰레기를 줄일 이유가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당연히 사회 전체 쓰레기 양은 늘어나고 분리배출, 재활용과는 점점 멀어지게 됩니다. 95년 이전의 한국은 이런 상황이었는데요. 앞서 말했다시피 우리나라는 쓰레기에 있어서만큼은 다른 나라들처럼 쿨하게 대응할 만한 환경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95년도에 쓰레기 종량제를 전국적으로 시행한 것인데요. 이것은 부자와 빈자를 가리지 않고 오로지 개개인이 배출한 쓰레기 배출량에 따라 수거 비용을 매긴다는 점에서 쓰레기를 줄일 동기를 제공했습니다. 이와 동시에 종량제에 따르지 않고 쓰레기를 불법 소각하거나 무단 투기하는 사람들을 잡아내기 위해서 신고포상금 제도를 개선했습니다. 덕분에 종량제 실시 10년 후 서울의 쓰레기 배출량은 평균 27%가 줄었고 쓰레기를 분리배출해 내놓은 비율은 35%가 더 늘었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나라는 재활용을 하지 않을 수가 없는 환경, 즉 좁은 국토의 높은 인구 비율이라는 환경과 95년도에 도입된 쓰레기 종량제라는 제도의 영향으로 분리배출, 재활용에 대한 국민인식이 향상되었고 국민들의 쓰레기 처리 행동 양식이 변한 것인데요. 이런 총괄적인 영향으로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에 비해 상대적으로 분리배출에 꼼꼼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인데 혹시 알고 계시는 다른 지식이나 정보가 있으시다면 댓글을 통해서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식보부상이었습니다.